네, 여러분, 드디어 두 기사가 만났습니다. 그토록 우리가 원했던 빅매치 세계의 대결 스미레 대 주현우가 만났는데요. 2024년 10월 3일 개천절 기념입니다. 자, 이번 한일 천재 대결 흑이 스미레 선수고요. 백이 주현우 선수인데요. 두 기사 역대 전적 1승 1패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 기사는 물러설 수 없는 그러한 한판인데요. 자, 스미레 선수가 이곳으로 걸쳐오니까 주현우 선수 손을 빼고 3-3을 파고 들어갑니다. 자, 주현우 선수는 어느 정도 스미레 선수가 두터운 바둑을 잘 두어간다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어요. 물론 스미레 선수도 주현우 선수 수읽기가 엄청나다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왠지 서로의 그러의 장점을 잘 발휘하지 못하게끔 바둑을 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그러한 한판인데요. 초반부터 아주 난해한 그러한 정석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자, 스미레 선수 이곳 밀어붙이니까 주현우 선수 젖혀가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호구를 쳤어요. 스미레 선수는 여기 호구 치는 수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보통 김은지 선수는 여길 두죠. 그리고 최정 선수는 꽉 연결을 합니다. 하지만 스미레 선수는 호구를 쳐요. 뭔가 서로 천재들은 다르긴 다른 것 같습니다. 자, 그러자 주현우 선수 이곳을 뻗고요. 스미레 선수가 이곳을 끊어서 이런 식으로 벌려둔 다음에, 자, 실전에 여길 벌려두었는데요. 보통 이 장면에선 여길 많이 두죠. 그리고 이곳으로 하나 교환을 하면 쌍립을 쓰고 이곳 선수 교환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여길 걸쳐가는 이러한 형태가 어찌 보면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데요. 스미레 선수는 뭔가 자신만의 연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두 칸을 벌려두고요. 그러자 이제 주현우 선수 날일자로 걸쳐갑니다. 자, 붙여뻗기 해놓고, 자, 이 장면에서 좁게 벌렸어요. 뭔가 지금 넓게 벌리는 것은 이곳으로 뛰어들어오는 수순이 상당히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일단 좁게 주현우 선수가 얌전하게 두어가고 있고요. 그러자 스미레 선수 한 칸으로 걸쳐옵니다. 보통 이쪽으로 걸쳐오질 않아요. 여기로 걸쳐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스미레 선수가 왜 이곳 한 칸으로 걸쳐왔냐면 이렇게 걸쳐오면 백은 여길 어깨 짚고 한 칸 뛰는 순간 뭔가 스미레 선수가 원했던 세력이 지워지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스미레 선수는 자신만의 바둑을 두어 가기 위해서 이곳 한 칸으로 걸쳐갔고요. 그러자 주현우 선수도 한 칸으로 이렇게 뛰어듭니다. 자, 일단은 여기 어깨를 짚어서 뭔가 이 상변부터 이어지는 중앙까지의 흑 모양을 제대로 한번 키워보겠다라는 스미레 선수의 생각이고요. 주현우 선수 밀어붙입니다. 자, 이곳 젖혀오니까 하나 젖혀두고 쭉쭉 밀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선 이제 선수를 잡은 주현우 선수, 여기서 어딜 두어 가야 될지 상당히 어려운 그러한 장면인데요. 사실 포석의 갈림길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아, 지금 주현우 선수는 여길 두어 갔는데요. 보통은 이곳보다는 여길 하나 눌러가는 수순이 흑의 세력을 지워가면서 백의 모양을 키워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대세점입니다. 하지만 주현우 선수는 오히려 주현우 선수의 주특기가 뭐냐면 힘이 센데도 불구하고 약간 중앙지향적인 바둑을 두기보다는 실립의 칠리를 좋아하는 그러한 기사이기 때문에 예전에 이세돌 구단을 보는 듯한 그러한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하시는데요. 이러한 스타일이 약간 이세돌 구단하고 비슷하긴 하죠. 그리고선 여기서 스미레 선수 양걸침 해옵니다. 그러자 이거 붙여두고요. 자, 그리고 여길 이렇게 지금 두텁게 들여다봤는데, 자, 일단은 막아갑니다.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갑니다. 자, 지금 이쪽을 두게 되면 쌍립을 쓰고요. 자, 그리고 여기 날일자로 두어가면서 이제 스미레 선수는 여기 백돌을 몰아붙이면서 하변 쪽을 키워나가겠다라는 게 지금 스미레 선수의 생각인데요. 주현우 선수 이 장면에서 오히려 흑돌을 공격 들어갑니다. 그러자 스미레 선수 밀어붙이고요. 오히려 이제는 주현우 선수가 한 칸을 뛰면서 이제 주현우 선수는 좌변을 키워가겠다라는 거예요. 서로가 자신만의 길을 걷겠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두 기사 정말 대단합니다. 스미레 선수가 2009년생, 주현우 선수가 2010년생, 스미레 선수가 주현우 선수보다 한 살이 많죠. 하지만 경험면에서는 스미레 선수가 앞서가는데 스미레 선수가 약간 주현우 선수에게 고전하는 이유가 뭐냐면 주현우 선수는 워낙 수읽기가 다른 선수들하고 다르죠. 그리고 수읽기가 상당히 빠릅니다. 스미레 선수도 수읽기 하나는 정말 누구보다도 자신하는데 주현우 선수만 만났다면 그 수읽기가 약간 오류가 생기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바둑 스미레 선수가 약간 싸움을 피해가면서 우주를 만들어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이곳으로 스미레 선수가 뻗으니까 주현우 선수 날일자로 째고 들어가고요. 자, 이곳으로 한 칸을 띱니다. 자, 이건 뭐냐면 이쪽을 밀어달라는 거예요. 등 밀어달라는 뜻이죠. 자, 지금처럼 이렇게 등을 밀어주게끔 만들어 놓고 여길 하나 들여다봅니다. 자, 지금 이쪽 연결하는데 왠지 두 기사가 만났다면 큰 싸움이 일어나서 뭔가 대마가 죽고 살고 이러한 화끈한 바둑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러한 기대를 했었는데 지금까지는 아주 잔잔한 그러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곳을 하나 이렇게 또 밀어갑니다. 자, 그러자 이거 젖혀왔는데요. 아, 여기서 주현우 선수 약간의 실수가 나왔어요. 지금까지는 아주 팽팽한 5대5 그러한 승부인데요. 자, 이 수가 약간 좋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여길 두고 예를 들어서 이쪽을 두면 이런 식으로 빠졌을 때 여기 흑의 모양이 너무나도 굳혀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이곳으로 가는 것보다는 여길 굳혀줄 필요가 없어요. 여기 약점을 남겨둔 채 이렇게 한 칸을 띄는 수가 좀 더 무난했습니다. 여기 들여다보면 이 쌍립 쓰는 순간, 자, 이쪽으로 두면 또 이거 붙여서 빠져나가면서 백돌이 안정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수순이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좀 더 원활했던 그러한 수순인데요. 아, 지금 이곳을 젖히는 순간 역시 스미레 선수 날카롭게 하나 들여다보죠. 이 수순이 너무나도 좋아요. 그리고 연결을 했지만 이곳이 지금 밀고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막으면 크다란 수가 나질 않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스미레 선수가 점수를 얻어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미레 선수 역시 중앙 감각 하나는 타고났어요. 자, 지금 이쪽을 두어 가는데 뭔가 이쪽으로 반발하면 이곳까지 들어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물론 중앙에 있는 흑집 많이 지워질 수가 있지만 이 좌변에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위태로워지기 때문에 자, 지금 주현우 선수가 아무리 수읽기가 발군의 수읽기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처럼 이런 포석이 되면 스미레 선수 펀치에 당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져요. 자, 지금 주현우 선수 고민이 깊어집니다. 일단은 여기 하나 응수타진을 하고요. 그리고선 지켜둡니다. 자, 이렇게 지켜두게 되면 스미레 선수가 지금 두 집 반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아, 이거 주현우 선수 큰일 났습니다. 이제 이 끝내기에서도 스미레 선수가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지금 점수를 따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역시 스미레 이곳까지 지켜냅니다. 자, 이제는 이 중앙의 집은 허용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장면이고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주현우 선수 일단은 이곳 3-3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아, 일단 중앙을 먼저 하나 물어봅니다. 그러자 지금 이쪽을 딱 건너 붙였는데 지금 여기서 단순하게 이 돌만 잡으려면 이쪽으로 두어가는 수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곳으로 두고 이렇게 두어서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끊는 수까지는 가능한데 이게 보시다시피 여기 좌변에서부터 이어지는 중앙까지의 흑대마가 걸려들죠. 자, 이거는 흑대마가 잡힙니다. 그러니까 이 돌을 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나와서 끊는 거 안 됩니다. 이 돌이 걸려들기 때문에 큰일 나요. 그래서 이곳을 건너 붙였는데 스미레 선수 정말 날카롭습니다. 이러한 수법이 있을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요. 물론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오히려 백돌이 걸리죠. 자, 백도 조심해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그쪽으로 두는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끊게 되면 이 점을 살리기 위해서, 이 두 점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두면 주현우 선수가 이렇게 빠져나오는 순간 여기는 그냥 뭐 거의 폭파당했다, 초토화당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이 상당히 지금 날카로운 승부처긴 한데요. 아, 지금 이곳으로 막아내고 있는 스미레 선수입니다. 자, 이 두 점을 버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 돌을 버리는 순간 여긴 막혔어요. 흑돌이 약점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가 자칫 잘못하면 뻥 뚫릴 수 있었던 장면인데 스미레 선수가 이 흑 두 점을 버리면서 막아가는 수순이 좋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스미레 선수 이 바둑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주현우 선수 이곳 3-3을 파고 들어갔어요. 지금 이쪽으로 빠지는 것은 여기 들여다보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이거 지금 백이 훨씬 크게 흑집을 부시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거는 말이 안 되고요. 자, 일단은 참아두고 있는데 자, 이곳 젖혀갑니다. 지금 스미레 선수 이수가 뭐죠? 이건 지금 말이 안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쪽을 둔다라는 것은 여길 두고 여기 끝내기를 당해주겠다라는 건데, 그럼 주현우 선수가 뭐 이런 데를 하나 젖혀갔을 때 이곳 끝내기도 상당히 크거든요. 자, 양쪽을 다 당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끝내기 할 때는 자, 지금 여기서 스미레 선수는 이곳을 두면 일단은 이런 데를 하나 막고 여길 잡으면 이런 식으로 뻗어서 이쪽을 방어를 해내야죠. 그 흑 백이 이것 두면 이렇게 막아내면 되거든요. 이러면은 스미레 선수가 미세하지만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지금 스미레 선수 뜻밖의 수가 나왔어요. 지금 이 바둑 스미레 선수 본인이 이기고 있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 자리 끝내기 상당히 아픕니다. 그리고 주현우 선수 젖혀가는 게 아니고 먼저 끊어갑니다. 자, 이곳으로 단수 치니까 이거 막아가는데 이 자리를 치봤고요. 아주 냉정해요. 자, 이거 단수 쳐버리니까 백이 큰 끝내기를 두 곳을 다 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서는 주현우 선수가 아슬아슬하지만 역전에 성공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주현우 선수 최근에 끝내기가 좋아졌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데, 물론 스미레 선수도 끝내기가 약한 편은 아닌데요. 야, 이러한 스미레 선수를 상대로 주현우 선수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승부는 아직 아슬아슬합니다. 자, 이거 붙여내고요. 자, 이거 이제 시간 연장책으로 하나 두어 가고 있는데, 자, 스미레 선수 이곳을 뻗어가면서 지금 형세 판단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자, 지금 이거 붙여가는 수도 상당히 컸어요. 일단 이거 막아가는데, 자, 지금 이쪽을 하나 찔러두고요. 자, 이곳 하나 찔러두고, 이 수가 또 좋아요. 이 수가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스미레 선수도 냉정하게 이곳을 막는 게 아니라 여기 변을 막아가는 게 좀 더 좋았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곳을 막아서 이 돌 잡는 게 크다고 본 건데, 자, 지금 여기서 이거 찝히고요. 자, 요거 당하고 여길 두게 되면, 지금 여기서 주현우 선수, 그렇죠. 이거 끊어가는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두면 여길 두고 치고 나가는 순간 이 돌이 잡히죠. 그러니까 지금 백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둬야 되는데, 나중에 이렇게 두고 이쪽을 젖히게 되면 이것도 놓고 때려야 돼요. 이곳을 거꾸로 젖혀 이을 수 있는 찬스가 오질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을 찔러가는 수가 좀 더 컸다라는 건데, 주현우 선수 수순 정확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단수 치니까 두텁게 연결해요. 이거 약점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쌍립으로 좀 더 효과적으로 지켜가는데, 주현우 선수가 이곳을 연결해 가니까 점점 바둑판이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 한 칸으로 뛰어서 두는 끝내기 완벽해요. 그리고 이 중앙을 막아갑니다. 자, 주현우 선수 확실히 이 바둑 본인이 이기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 가는데 사실 이 수도 스미레 선수는 여길 먼저 젖혀 있는 것이 좀 더 낫죠. 왜냐면 이렇게 두면 이쪽은 약간, 이게 지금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가면서 버텨가는 수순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버텨갔어야 되는데 이곳을 두어가니까, 이거 보십시오. 주현우 선수 정확합니다. 정확하게 지금 이곳으로 젖혀가서는 확실히 주현우 선수가 이 바둑은 앞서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하지만 바둑이 끝난 게 아니에요. 스미레 선수는 워낙 잔수가 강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뭔가 수를 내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이곳까지 찔러 들어오고요. 자, 역으로 이곳을 지켜버리니까, 지금 여기 호구로 칩니다. 뭔가 이곳에 수가 있지 않느냐 이걸 이야기하는데요. 일단 주현우 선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본인의 해야 될 끝내기를 해가고 있어요. 자, 이거 뻗어두고, 자, 이곳을 젖혀서 이제 가장 큰 끝내기까지 다 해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뭔가 스미레 선수가 또 중앙 쪽에서 손해를 보긴 했는데, 이건 의도된 손해예요. 왜냐하면 지금 그냥 가만히 뒀다가는 집 부족에 걸린다라는 걸 스미레 선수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처럼 수순을 밟고 있는 거고요. 드디어 올 게 왔습니다. 자, 이거 붙여가죠. 뭔가 찜찜해요. 이 자리가 찜찜합니다. 아, 지금 여기서 이곳을 뻗으면 이렇게 입구자로 두고 이런 식으로 젖혀서 이쪽 돌을 제압하는 그러한 수순이 있지 않습니까? 찜찜해요. 그렇다고 이렇게 두자니 이게 지금 넘어가는 순간 끝내기로 당했기 때문에 이건 바둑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거 지금 찜찜한데요. 어우, 주현우 선수 일선 젖히는 수가 있습니까? 자, 일단 입구자로 살며시 또 수를 내려고 하는데요. 일단 틀어 막아 놓고요. 아, 이곳 입구자로 두는데 상당히 지금 골치가 지끈지끈 아프긴 합니다. 자, 이쪽을 두면 살짝 이곳을 젖혀 놓고요. 예를 들어서 이쪽을 딱 끊게 되면 지금 이게 여기까지 하나 해놓고 뒀다고 볼까요? 자, 이러면 이게 지금 백이 온전히 살아있는 모습이 아닙니다. 자, 나중에 이렇게 둬서 이곳을 들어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거는 정말 백 입장에선 골치가 아파지죠. 여기서 스미레 선수 뭔가 수를 내고 있는 듯한 그러한 느낌인데요. 아, 스미레도 역시 대단합니다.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하지만 상대는 대한민국 최고의 주현우 아니겠습니까? 아, 밀고 들어가요. 이 수로 없다 이거예요. 아무 수도 안 된다 이 뜻입니다. 자, 일단은 스미레 선수 연결을 하고 있는데 이 장면에서 선수 하나 교환해 두고요. 아, 밀고 들어가니까 여기가 수가 나질 않네요. 자, 이곳을 찔러 놓고 뭔가 먹여치기를 하면 지금은 여기서는 그냥 뭐 여기를 그냥 이렇게 연결해 두기만 하더라도 이기고 있으니까요. 자, 지금 이쪽 돌이 잡히질 않죠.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스미레 선수가 지금 수를 내려다가 수가 나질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주현우 선수가 완벽하게 수순을 읽고 이 바둑을 또 확실하게 마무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스미레 선수 이거 먹여치기를 하는데 주현우 선수 이제는 연결을 하네요. 안전 운행을 하겠다. 이러한 뜻이죠. 자, 지금 이쪽 찔러 오고요. 자, 또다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자, 스미레 선수도 지금 이 바둑 좀 아쉽게 집이 부족한 걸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끝까지 바둑을 두어 가고 있는 건 뭐냐면 너무 아쉬운 거예요. 자신이 바둑을 너무 잘 뒀는데 아쉽게도 이 양쪽 끝내기를 당하는 순간 바둑이 역전을 당했거든요. 자, 스미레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안타까운 실수가 나왔고요. 주현우 선수는 정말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미세한 승부를 자신의 승리할 수 있게끔 만들어냈다라는 그러한 부분에서 이 바둑은 정말 주현우의 놀라운 집중력을 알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개가를 들어가게 됐는데 주현우 선수가 4집 반을 이겼습니다. 주현우 정말 대단한데요. 스미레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안타까웠던 부분이 끝내기에서 약간 실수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특히 이 장면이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뒀을 때 이거 젖히면 지금 여길 뻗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미리 하나 막아두는 거 선수니까 여기 두고 여길 뻗었어야죠. 그리고선 백이 이곳을 두면 이거 당해주면 됩니다. 이거 당해줬으면 바둑 미세, 그래도 미세하긴 해요. 한 집 반에서 반집 스미레 선수가 이기고 있는 건데 사실 지금 여기선 이거 당하고 이곳을 당해서는 오히려 주현우 선수가 한 집 반 정도로 앞서 나갔기 때문에 엄청 큰 지금 손해를 봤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이죠. 정말 두 기사 대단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정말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아슬아슬한 끝내기 승부였는데, 자, 이수가 또 안타까운 수순이죠. 지금 이쪽을 막아갔으면 또 아슬아슬했는데 이수가 조금 아쉬웠고요. 주현우 선수 끝내기 정말 대단합니다. 공격력만 강한 게 아니라 이곳 딱 끊어가는 순간 정확하게 스미레 선수가 이제는 두 집 반 정도를 바둑이 나쁜 상황이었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 이 바둑 이제 마무리하는 게 조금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요. 자, 이수도 약간 끝내기에서 손에 이쪽 젖혀 있는 게 좀 더 컸습니다. 하지만 스미레 선수는 두텁게 두어 갔다가 이거 젖힘당하는 순간, 자, 이제 집이 약간 집 차이가 벌어졌어요. 하지만 스미레 선수 여기서 마지막까지 주현우 선수를 조금 어렵게 만드는 그러한 멋진 수를 하나 보여주긴 했는데 결국엔 주현우 선수의 수읽기 능력이 좀 더 멋있게 마지막까지 집중을 하면서 이 수순을 보여주면서 스미레 선수에게는 더 이상 어떠한 기회도 만들어주지 않는 그러한 멋진 한 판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부터는 이제 끝내기가 진행되는데, 자, 결국에는 이 바둑이 이런 식으로 끝내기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진짜 두 기사 정말 대단했습니다. 스미레 선수는 정말 멋있는 우주류를 통해서 자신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멋진 감각들을 다 보여준 바둑이고요. 주현우 선수는 뭐 스미레 선수의 작전을 다 알고 있었지만 오히려 그 작전을 거꾸로 이용하면서 마지막 끝내기 부분에서 역전을 해가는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이번 한일 천재 대결 스미레 대 주현우, 주현우 선수가 스미레 선수에게 4집 반을 남겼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